오늘의 장원, 뱀 그림 장원은 영탁이야. 자, 영탁은
아, 미치겠다, 박영탁.
자, 굵게 굵게 한번 봐봐.
와, 실하네요.
뱀에 실하지.
네.
뱀이 실하지. 거기에 또아리를 두 번을 틀었어. 틀고 틀었다는 거는 나 요즘 잠 못 자요를 의미한다. 나 요즘 잠 못 자요를 의미한다. 나 요즘 잠 못 자요. 뱀의 <laughs> 또라이를 트는 거는 화려하고 또 화려해.
아, 미치겠다.
보면은 여기 무늬가 다 들어가 있어. 무늬가 들어갔다는 거는 또 화려함을 표시하기 때문에 아, 영탁이가 왜 엄지를 들었는지 알겠어.
아,
왜 엄지를 들었는지.
아 미치겠다.
자, 그리고 처음으로 지금 뭐 다들 좀 썼는데 혀를 그렸어.
아, 참.
혀를.
혀.
길게 나와 있.
혀 있어요, 혀.
혀가 되게 얇잖아. <laughs> 혀가 너무. 자, 보여줘봐. 민호. 혀가 너무 현지 뭔지 모르겠어.
아니, 왜 혀?
혀가 나와 있다는 것도 아이엔지를 표시해요. 지금 현재도 성욕이 넘쳐난다.
아. 아, 지금 이 순간에.
예, 지금 이 순간에도.
어, 박영탁.
야, 영탁이가 뭐. 자, 요거는 줘봐봐. 자, 볼펜.
아, 미치겠다.
자, 요거는 우리 또 시청자 참여하신 분들에게 선물로. 자, 백 점 그림이다. 백 점. 백 점 그림.
어, 되게 오랜만에 본다, 백 점.
어.
어, 밑에 저, 밑에 선 두 개 오랜만에 봐요.
밑줄, 밑줄 두 개 짝짝.
어, 밑에 두 개 짝짝 오랜만이다.
뭐, 나온 거라고?
나오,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나오는 거야, 확실해?
예, 나오는 거예요. 황무지에서.
지금 유에프오에서 레이저 쏜 건 아니지? 여기서 나오는 거야.
나오는, 나오는 거예요, 나오는 거예요.
오케이. 자, 제일 중요한 거. 일직선 길이 나왔어.
예.
이건 뭐냐? 일직선 길은 자신의 진로가 확고한 거야.
아.
나는 오로지 가수.
예.
확고한 거야. 그 길을 따라서 쭉 넓혀져서 일직선으로 나온다는 거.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까지 갖고 있다.
야.
거기에 산을 이렇게 그렸잖아. 크게.
네.
이게 이제 또 성욕을 표시해. 굉장히 파이팅이 좋다는 거야. 오케이? 이 산에는 뱀이 무수히 많이 있어. 이 산에는 뱀이 엄청나. 거의 뭐 넌 땅꾼이니? 넌 땅꾼이야? 아주 좋아.
아, 아, 네, 감사, 감사합니다.
아주 좋아. 자, 요번에 그림도 백 점은 영탁이다.
아.
와.
산에 뱀이 많아요.
야, 영탁이 뭐 대단하네. 마지막은 조금 여러분 스토리가 필요해요. 비 오는 날에 나를 그려볼 거예요.
비 오는 날.
자, 영탁 기대해 주세요. 영탁. 영탁 오픈. 엄청나다. 자, 영탁은 지금 영탁. 자, 영탁은 지금 앞쪽에, 영탁은 지금 앞에 선생님 계시거든. 갔다 와.
아, 예.
어, 지금 상담이 지금 필요해.
아, 나 비야.
와.
어, 스트레스 없는데?
자, 근데, 근데 중요한 건 비를 많이 맞는 경우에 스트레스 지수가 굉장히 높은데, 자, 보면 영탁 부분만 비를 안 맞아.
어? 전 안 맞았어요. 비가 다 피해갔어요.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이 본인에게 다가오는데 본인은 엄지를 들고 비를 안 맞고 있잖아.
야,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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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 거야?
네.
이 힘든 와중에도 본인만은 스트레스를 안 받으려고 노력하는 모습. 아, 대단한 그림이 나왔어.
대단하다. 대단하다.
<laughs>
대단하다.
대단한 그림이.
이거 비 다 맞은 거 아니야?
오, 네. 저는 스트레스를 좀 피해가는 경향이 있어요. 예.
아, 좋아. 오늘의 <laughs> 문제 그림은 어, 또 이 그림이 아닐까. <laughs> 이 그림이 아닐까.
야. 비를 다, 비, 비가 저를 피해갔어요.
어.
근데 무슨 예술 작품 같아.
야, 대박이다.
너무 잘 그렸어.
비를 다, 비, 비가 저를 피해갔어요.
어. 야, 요것도 우리 시청자 게시판에 도움 주신 분께 선물로 요 작품. 자.